이번 시간에는 혈맹원들과 함께 힘을 합쳐 도전하는 혈맹 토벌, 결속의 황혼산맥과 혈맹 시련의 탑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결속의 황혼산맥은 혈맹원들이 협력하여 다양한 몬스터와 보스를 공략하는 PVE raid 컨텐츠인데요. 몬스터들을 처치하면서 단계적으로 더 강력한 보스들과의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속의 황혼산맥은 주 1회 입장할 수 있으며 입장 횟수는 매주 수요일 충전되는데요. 혈맹의 권한을 가진 혈맹원이 아지트의 포탈을 생성하면 입장할 수 있고 시작 지점에는 잡화상인과 마법주문서 상인이 배치되어 있으며 전투 중 사망 시 시작 지점에서 부활하게 됩니다. 일반 몬스터 구성은 다음과 같으며 처음 등장하는 보스 결속의 Ancient 고블린은 지속적으로 몬스터를 소환하고 대상 주변에 피해를 주는 광역 공격이 존재하기 때문에 혈맹원들 간 거리 유지를 통한 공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만나는 보스 결속의 Ancient 드레이크는 소환체의 빠른 제거가 공략에 매우 중요합니다. 최종 보스 결속의 Ancient 자이언트는 강력한 공격력을 가진 보스로 공중에 소환되는 시련의 기둥의 신속한 제거가 중요한데요. 시련의 기둥은 원거리 무기로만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원거리 클래스의 지속적인 공격이 중요하며 자신의 분신체를 소환하기 때문에 이 분신체를 빠르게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제때 제거하지 못하면 피해량이 점점 누적되어 전투 난이도가 크게 상승하므로 혈맹원 모두 확실히 숙지하고 대처해야겠습니다. 결속의 황혼산맥을 통해 얻은 장비와 재화는 혈맹 컬렉션에 등록할 수 있고 컬렉션을 통해 혈맹 전체 능력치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컬렉션 완성 시 시스템 메시지와 채팅창을 통해 혈맹 전체에 공지되니 함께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겠네요. 혈맹 시련의 탑은 4인 파티로 공략하는 PVE 컨텐츠입니다. 혈맹원들과 함께 빠르게 몬스터와 보스를 공략하여 기록을 경쟁하게 되는데요. 혈맹 내에서 최고 난이도 중 가장 빠르게 클리어한 파티 한 개의 기록만 순위에 반영되기 때문에 던전 내의 다양한 기믹과 보스 패턴을 미리 숙지하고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맹 시련의 탑 입장권은 주 1회 피해 전당에서 상인을 통해 구매할 수 있으며 파티장의 입장권 한 장만 소모하여 입장할 수 있는데요. 혈맹 시련의 탑에 등장하는 보스들은 다음과 같으며 구역 내 모든 몬스터를 처치하면 다음 단계로 이동하는 타임 어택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빠른 공략과 정확한 판단이 중요한데요. 혈맹 시련의 탑에서는 매주 변경되는 지역 버프가 적용되기 때문에 바뀌는 환경에 대한 적응이 필요합니다. 보스를 빠르게 클리어할수록 더 많은 보상이 주어지고 특히 각 서버군 통합으로 클리어 타임 랭킹이 기록되며 상위 랭크 혈맹에게는 특별한 버프가 주어지기 때문에 혈맹원들이 더욱 힘을 합쳐 상위 랭크에 도전해야겠네요. 지금까지 혈맹 토벌 결속의 황혼산맥과 혈맹 시련의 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혈맹원들과 힘을 모아 멋진 성취감과 보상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